안녕하세요. 도시농부 만덕직입니다. 오늘은 10월 24일 목요일이네요. 오늘 소개해 드릴 작물은 마늘입니다. 남도 마늘인 남해 마늘을 심었거든요. 그래서 작년에는 홍산 마늘을 심었는데 올해는 남해 마늘을 심었습니다. 심으면 안 되거든요. 19일째, 10일부터 조금씩 순이 올라왔어요. 눈이. 그래서 제가 한랭사를 씌운 이유는 두 가지 목적입니다. 촉 올라올 때 새가 뽑아 먹지 못하도록 하는 경우와, 그리고 우리 텃밭에 강새이 두 마리 키우고 있거든요. 얘들이 온 천지 뛰다녀요. 우리 하늘이 한번 보세요. 하늘이가 온 천지 뛰어다녀요. 그래서 일단 얘들이 못 들어가도록 조금 방지하는 효과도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너무 많이 올라와서 지금 일단은 오늘 한랭사를 벗겨야 될 것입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벗기고 난 뒤에 모습하고 지금 많이 웃자랐어요. 순이 이만큼 올랐어요. 그래서 지금 순이 조금 늦게 오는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구멍 사이사이 또 못 올라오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고 쭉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도구랑에 씌웠던 한랭사를 벗겨고 나니 잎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. 생각보다 19일째인데 이렇게 잘 올라왔어요. 잘 올라왔죠. 지금 군데군데 안 올라온 거는 확인을 하고, 또 전구가 죽었으면 좀 몇 개 보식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이렇게 사이사이에 마늘이 긴기서 안 올라온 경우는 좀 자리를 잡게 해주시고, 이렇게 1차적으로 초기 늦게 올라오는 게 있고 또 빨리 올라오는 게 있고, 그렇고 또 아직 안 올라온 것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경우는 초기 바로 올라올 수 있도록 이렇게 보시면 불룩한 거는 초기 지금 분기가 있는 거거든요. 보이시죠? 약간 불룩한 거는 자리를 잡도록. 여기도 보면은 초기 불룩하죠? 이렇게 놓을 수 있도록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. 여기는 촉이 두 개나 올라 상건총입니다. 이거는 하나는 옮겨줘야 되겠습니다. 두 개가 생긴 것 같아요. 촉이 안 올라온 것은 올라올 수 있도록 구멍을 벌려주시면 됩니다. 그래도 생각보다 촉이 많이 올라왔어요. 지금 막 올라오는 것도 있고 이미 올라온 것도 있고 그렇거든요. 거의 몇 군데 안 올라온 거는 확인했다가 지금 마늘은 여유가 없지만은 추가 보식할 수 있으면은 보식하도록 하겠습니다. 거의 90% 이상 거의 순이 다 올라왔어요. 그리고 이런 경우는 순이 20cm 이상 올라왔거든요. 전체적으로 한 90% 이상은 저기 올라온 것 같아요. 지금 순이 또 늦게 올라온 것도 있거든요. 보시면은 이렇게 구멍을 확인하시면 됩니다. 예, 오늘은 한랭사 씌운 거를 벗겨내고 마늘 순이 올라온 걸 확인하니까 잘 안착되고 잘 자리를 잡고 잘 올라오고 있거든요. 내년 수확 때까지 잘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장에서 여러분을 대신해서 또 이렇게 마늘과 함께 즐거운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이거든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파이팅입니다. I love 마늘.